Taking my sweet time <laughs> 안녕하세요 아비티 마스크 디자이너입니다. 최근에 야생동물 사진작가를 알게 되었는데요. 그의 이름은 윌 버라드 루카스인데 윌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윌이 촬영한 블랙 팬서 사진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윌에게 50유로를 주고 구매하게 되었어요. 문득 아비티 마스크의 그 느낌을 표현하는 게 어떨까 생각이 들었고 어떻게 할까 좀 생각하다 펜서 블랙이라는 컬러로 이름을 붙이고 완전히 검은 마스크를 만들기로 했어요. 아비티 마스크에는 투 플러스 심벌이 있는데 원단과 심벌 컬러를 다르게 배색하는 게 나름 원칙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Black a black, moving around the clock, and I still can't get enough. No, I can't get enough. You look in my eyes, and I already hope this lasts. Trying hard not to jump, not to move too fast. 아 그리고 플러스 심벌은 디자인과 성능의 우수성을 의미합니다. 저는 좋은 디자인과 좋은 성능은 디테일에서 나온다고 생각하는데요. 제품 상세 페이지를 보면 아시겠지만 여기저기 아주 디테일함이 녹아든 스크예요 그럼 다음 제품으로 다시 뵐게요. that be